횡성군 종합사회복지관에 라면트리를 전달했습니다. 간단하게 전달식을 하고 복지관 관장님과 직원분들 그리고 취재차 찾아주신 김미 누나를 거들어 저도 열심히 라면을 날랐습니다. 우리가 한마음으로 모은 이 라면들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어 십이월 한 달 동안 카페를 밝혔고 횡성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따뜻한 설 선물이 되어 돌아갈 예정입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때마침 눈도 내려줬습니다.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. 그 겨울 우리는 모두 달곰이었다. 죄송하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